샬롬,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티비 안병직입니다. 어제 오후 말씀 계시록 말씀 사경의 이 강 알고 준비하라에 대해서 지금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에서 오 장까지 말씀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알고 준비하라 하셨습니다. 계시록 말씀의 전체 맥락을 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알고 준비하여 이겨 왕노릇하라는 그런 뜻을 전하신 거고요. 영광의 책이요 승리의 책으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된 우리 교회, 우리 성도 한 명 간의 합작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계시록은 사막 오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친절하게도 T, 시간적으로 일어나는 타임과 explain, E, 이 내용을 우리가 알기 쉽게 천사가 설명해 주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T와 E를 나눈 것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그렇게 나눠서 해주셨습니다. 어, 제 어, 블로그 비제이에이치엔 칠십일을 보시면 그 자료들이 다 같이 올라 있으니까요. 그쪽을 보시고요. 어, 지금 이에서는 간단하게 말씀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계시록의 대부분이 문자 그대로 일어나는 실제적인 얘기들입니다. 그 마지막 재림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는 먼저 정결하고 항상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이어지는 매 순간을 바로 블로그에 첨부한 파일을 보시면 알고 계시고요. 알 수 있을 것이고요. 주님의 뜻을 알게 되고 찬양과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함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일곱 교회가 나오죠. 일곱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칭찬과 질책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한 질책입니다. 자기가 어느 교회에 속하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뭐 우리 모두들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칭찬받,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이 계시록은 주님과 우리의 합작품이기에 각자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는 찬양과 기도의 향기를 끊임없이 주님께 올려드리고, 그리고 새 노래, 이 새 노래는 지금까지 부르고 있는 찬양과 찬송과 그런 노래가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일만을 찬양드리는 그런 노래입니다. 노래로 찬양드릴 때에 주님이 직접 일하시며 우리를 왕관을 쓰고 그 잔치에 함께하기를 요청하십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뜻을 알고 준비하여 이 세상을 이겨 왕노릇 합시다. 바로 알중이왕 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전파해 주셨어요. 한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열변을 통하신 열강을 해주신 담임 목사님 그 말씀을 이 짧은 지식으로 또 짧게 옮기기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옮겨봤고요. 바라기는 어, 우리 유튜버 연제로 교회에 들어가셔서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이 말씀을 타이핑하면서 오늘 새벽 네 시경에 제가 타이핑을 했는데요. 어, 타이핑을 하면서도 어, 기도로 어떻게 할 것인가 많이 해보고 했으니까 제 블로그 비제이에이치 칠십일을 보시거나 또 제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내용을 보시면 그 자료가 되는 사진까지 다 올려놨으니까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쨌든 저희 이 뭐 정리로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지만 믿음으로 보시고 들으시고, 그리고 이 안요셉의 노력에 박수를 보내주실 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샬롬, 사랑합니다.